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역사교실 강사 김영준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삼국지 특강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소설 속의 인물이 아니라 실제 역사 속의 인물들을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난 시간에는 이제 난세의 간웅이라는 평가를 받았던 조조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봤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조조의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유비, 유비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보고자 하는데요. 유비라고 하면은 적어도 소설 삼국지에서는 주인공이죠, 이 사람이. 어릴 적에는 굉장히 다들 좋아했던 인물일 거예요. 저도 뭐 어릴 적에는 유비를 좀 많이 좋아했습니다. 뭐 지금도 싫어하진 않는데 <laughs> 어릴 때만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어릴 적에 유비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인의를 사랑하는 그야말로 도덕군자였죠. 굉장히 사람이 착하고 성품이 올바르고 그런 인물이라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했었는데, 근데 그거는 소설 속의 이미지이고 실제 역사 속의 유비도 정말로 그런 사람이었냐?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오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비. 성은 유씨고 이름은 비고 자는 현덕입니다. 근데 여기 이제 그림을 보시면 복장이 뭔가 굉장히 화려한 황제들이 입는 복장을 하고 있죠. 유비가 나중에 황제 자리에 올라가요. 그래서 이제 역사 기록상으로는 뭐라고 부르냐면은 어, 촉나라, 이 촉나라의 황제가 됐기 때문에 촉나라 황제가 사실은 두 명이죠. 유비고 그 아들 유선 둘밖에 없어가지고 유비를 선주, 앞에 있는 군주, 유선을 뒤에 있는 군주, 후주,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선주, 후주 하는데 왜 황제가 아니고 선주, 후주냐? 아, 다시 말씀드리지만 진수가 쓴 역사책에서는 위나라가 정통이에요. 그래서 위나라의 실질적으로 이제 건국조라고 할 수 있는 조조, 본인은 황제 자리에 안 올라갔지만 태조 혹은 이제 무제라고 이제 부르면서 조조는 오히려 이제 황제 칭호를 쓰게 되는데, 아, 유비는 복장은 황제 복장을 실제로 하고 살았겠지만 역사 기록에서는 선주라고 그렇게 기록이 남게 되죠. 유비의 고향은 어느 쪽이냐면은 동북쪽 가장 끝에 있는 저 유라고 써있는 데 있죠. 바로 유주입니다. 유주가 이제 유비의 고향이라고 볼 수 있고요. 거의 뭐 이제 끄트머리고 오늘날 베이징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상 중국의 수도권인데, 어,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저기는 변경지방이라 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깡촌이었어요. <laughs> 날마다 이제 이민족들하고 전쟁을 해야 되는 좀 다소 험악한 그런 동네였죠. 이런 변경지방에서 태어난 것이 유비였습니다. 근데 유비라고 하면 항상 따라붙는 멘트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한나라 황실의 후예다라는 거죠.
소설 삼국지에서도 항상 이런 멘트를 시작을 해요. 유비가 어딜 가서 자기를 소개를 할 때 나는 전한의 황제인 경제의 아드님이신 중산정왕의 후예다라고 그렇게 항상 설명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 진짜냐? 역사 기록상. <laughs> 네, 소설에서 하도 그렇게 이제 떠벌리고 다니니까 진짜 같긴 한데, 네, 맞습니다. 역사 기록상으로 유비는 한 황실의 후예가 맞아요. 어, 이게 뭐 좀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이 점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진수가 역사 기록을 쓰다가 보니까 아무래도 이 사람이 이제 역사 기록을 쓰는 거다 보니까 이런 표현들을 쓴다는 거죠. 확실하면 확실하다라고 쓰고, 좀 이제 불확실하면 불확실하다라고 쓰고, 아니면 아니다라고 써요. 예를 들자면은 이런 거죠. 어, 손견, 삼국지 이제 한 축을 담당했던 강동의 호랑이라는 평가를 받았던 손견. 이 손견 같은 경우는 역사 기록에 뭐라고 써있냐면은 그 조상이 아마도 손자병법을 쓴 손무인 것 같다라고 써있다는 거예요. 아니 뭐 손무면 손무지 왜 손무인 것 같다라고 썼냐. 확실하지 않다라는 거죠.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좀 불확실하다라고 그렇게 아마도라는 단서를 붙여서 썼다는 거죠. 역사 기록이라서 이런 거 되게 철저하게 구분을 한다는 거예요. 또 뭐 예를 들자면은 어, 공융이라는 인물이 있는데 이 삼국지 속에서 이 공융이라는 인물에 대해서는 뭐라고 이제 기록이 되어 있냐면은 공자의 이십 대 손이다라고 명확하게 명시가 돼 있다는 거죠. 몇 대 손이면 몇 대 손인지까지도 다 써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명확하게 명시를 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데, 그럼 유비는 뭐라고 써 있냐면은 유비에 대해서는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한나라 경제의 아드님이신 중산정왕의 후손이다라고 그렇게 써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역사 기록에 이렇게 써 있다는 것은 맞기는 맞다는 거예요. 실제로 당대 삼국지의 군웅들, 특히 이제 유비의 라이벌격이었던 조조 같은 인물들도 아무래도 이제 막 유비에 대해서 뭐 비판하는 말도 하고 까는 말도 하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유비를 비난을 할 때 유비가 저 유주 출신, 탁군이죠. 유주 탁군에 있는 촌뜨기 출신이라는 점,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돗자리 짰다는 점, 그 다음에 유비 신체적인 특징이 귀가 되게 커요. 그래서 저 귀가 크다는 거 가지고 막 놀리다든지 이런 거 가지고서 비판을 했어도 저 가짜 황족이다 이런 말은 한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놓고 봤을 때 유비가 당대 사람들한테도 황족의 후예라는 것을 인정을 받았다는 거죠. 다만 여기서 좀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후예가 맞기는 맞는데 <laughs> 이게 좀 촌수가 좀 많이 멀어요. 아, 경제라는 황제는 한나라의 여섯 번째 황제입니다. 그 여섯 번째 황제의 경제의 아들이었던 중산정왕의 후예인데 지금 후한이고 경제가 살았던 시절하고는 거의 뭐 한 삼백 년 이상의 간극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자면 이런 거죠.
대한민국의 초대 대통령이었던 이승만, 이승만 전 대통령 같은 경우도 전주 이씨였고 양녕대군 파였어요. 그래서 왕족입니다. 엄연히 왕족이고 외국에다가도 소개를 할 때 스스로 뭐라고 소개를 했냐면은 나는 조선의 프린스다라고 소개를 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그 양녕대군 파가 언제적 양녕대군이냐 이거죠. <laughs> 구한 말인데 이거 한참 전 얘기잖아요. 그죠? 뭐 양녕대군 파라고는 하지만 이게 너무 촌수가 멀어가지고 고종하고는 뭐 별 관계가 있다고 말하기도 힘들고, 왕족은 왕족이지만 막상 전주에 살았던 것도 아니고 한양에 살았던 것도 아니고 뜬금없이 황해도에 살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왕족이 맞기는 한데 촌수도 멀고 사실상 이제 몰락한 왕족이다라고 부를 수가 있겠죠. 이때 당시 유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황족이 맞기는 맞는데 그 자체는 다들 부정은 안 했는데 이게 현재 황제하고 촌수도 너무 멀고 사실상 몰락을 해가지고 저기 이제 구석탱이 지방 총구석에서 살고 있는 그런 몰락한 황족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유비가 이것 때문에 유명한 게 돗자리 장수를 했다라는 걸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뭐 집안이 가난해가지고 돗자리를 팔아가지고 생계를 이어나갔다 하는데, 어, 요거는 조금 오해가 있습니다. 왜냐면 유비의 가계에 대해서 좀 약간 이제 기록이 남겨져 있는데요. 유비의 아버지가 뭘 했냐면은 동군 법령, 그러니까 이제 법령이라고 하면은 지금으로 치면은 적어도 군수 정도는 되는 자리인데 그래도 군수 정도 되는 위치까지 올라갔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몰락한 황족이긴 한데 그래도 지역 유지로서 역할을 하면서 적어도 군수 정도 자리는 맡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비의 아버지뿐만 아니라 유비의 친척들도 다들 그냥 밥은 먹고 살면서 어느 정도 이제 중산층 정도의 재력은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유비 같은 경우는 문제가 뭐였냐면 아버지가 좀 일찍 돌아가셨어요. 어릴 적에. 그러는 바람에 어, 어쩔 수 없이 이제 생업 전선에 뛰어들게 되면서 이게 정말 가난해서 그랬다라기보다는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옛날에 그래도 이제 누렸던 생활 수준이 있잖아요. 근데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신 바람에 그 생활 수준이 이렇게 떨어졌다는 거죠. 그럼 요걸 다시 맞춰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유비가 아, 그 생활 수준을 조금 더 이제 맞추기 위해서 용돈벌이 차원에서 부업으로 이제 돗자리 장수를 했다라고 보는 게 정확하죠. 왜 그 조선도 말기로 가면은 몰락한 양반들, 그 몰락한 양반들이 가장 많이 했던 게 뭐냐면은 돗자리 짜는 거였어요. 왜냐면은 돗자리 짜는 게 그래도 이제 나가서 노동하는 것보다는 좀 고상한 일이라고 봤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돗자리라는 게 지금처럼 그렇게 흔한 게 아니라서 약간은 사치품으로 분류가 됐습니다. 그래서 유비가 이 돗자리 장수를 했다는 거는 엄청 가난해서 그랬다라기보다는 그냥 예전의 생활 수준을 맞추기 위한 일종의 부업이었다 정도로 이해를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유비가 이제 돗자리 장수를 하긴 했는데 실제로 유비가 엄청 가난하진 않았다는 것은 뭘 보면 아냐면요. 나이가 스무 살이 넘어간 다음에 당대의 대학자였던 노식이라는 사람 밑으로 들어가서 공부를 하게 돼요.
이 노식은 당대 최고의 학자였고 낙양까지 무려 유학을 갔던 거예요, 유비가. 간데 그 돈은 어떻게 됐냐? 친척 어른들이 대줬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놓고 보면은 유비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유비 집안 가세가 기울었던 거지. 사실은 뭐 이제 유비 친척들은 여전히 돈이 있었고 노식 같은 사람 밑에서 공부를 할 정도로 또 같이 동문수학했던 사람이 나중에 군웅 중 한 명이 되는 공손찬이었죠. 그런 사람들하고 인맥을 쌓을 정도로 유비 집안이 그렇게까지 가난한 건 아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유비의 성격을 알 수 있는 일면이 있는데요. 우리가 유비라고 하면 성격이 마냥 온화하고 사람 좋고 착하고 그럴 것 같은데 의외의 모습이 있습니다. 유비가 나중에 이제 관우장비를 만나서 도원의 결의를 맺고 황건적의 난을 진압하기 위해서 의병을 조직을 하죠. 여기서 이제 전공을 세워가지고 안내현의 현령 자리로 가게 돼요. 아버지가 그래도 현령까지는 갔으니까 유비도 이제 현령 자리까지 올라간 거죠. 자, 근데 이 안내현의 현령 자리로 가가지고 여기서 머물고 있을 때 어느 날 사고가 터집니다. 소설에서는 이렇게 묘사를 해요. 당시 이제 각 지역에 있는 지방관들이 정치를 잘 하고 있는지 아닌지 살펴보기 위해서 감독관들을 파견을 했는데 그 감독관을 도구라고 불렀어요. 근데 이 도구가 와가지고 유비한테 뇌물을 요구한 겁니다. 유비가 이걸 거부를 하죠. 그랬더니 도구가 상부에다가 악의적인 보고를 해가지고 유비를 모함을 하려고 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자 장비가 이 소식을 듣고 화가 나가지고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아, 저 도구를 나무에다 묶어놓고 매질을 해줘. 거의 뭐 도구가 죽을 뻔했는데 이때 유비가 나타나서 뜯어 말려가지고 가까스로 이제 도구가 목숨을 건졌고 유비는 이때 안내현 현령 자리를 버리고 도망을 갔다라는 게 소설 속의 이야기인데, 자, 그러면 실제 역사에서도 정말로 그랬냐? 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볼 필요가 있겠죠. 실제 역사를 놓고 보면요, 하, 사실 장비는 좀 피해자예요, 여기서. <laughs> 왜 그러냐면은 실제 역사 기록은 이렇게 돼 있어요. 조금 미스테리한 기록인데 도구가 찾아왔어요. 그래서 유비가 도구를 만나려고 이제 면담을 요청을 했죠. 근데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도구가 그 면담을 거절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유비가 화가 나가지고 어떻게 했다? 음, 도구를 <laughs> 마구잡이로 두들겨 패고 도망을 쳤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역사 기록을 놓고 보면은 도구를 매질한 것은 누구였냐? 바로 유비였다는 거죠. 장비가 아니에요. 장비가 아니라 유비였다는 거죠. 그래서 이때 왜 이런 일이 발생을 하게 되었냐? 도구는 왜 유비를 안 만나줬냐? 여기에는 뭐 이제 명확하게 기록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이제 추정을 할 뿐인데 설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야사 기록에 따르면 그런 설이 있어요. 어떤 설이 있냐면은 유비가 도구를 만나려고 했던 이유가 그 소설 삼국지에 말하는 그 이유가 맞을 것이다. 도구가 유비한테 뇌물을 요구했고 유비가 이걸 거절을 했기 때문에 도구가 유비를 모함하려고 했고 이것 때문에 유비가 화가 나가지고 그랬던 거 아니냐.
자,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설은 뭐냐면은 이런 설도 있어요. 도구가 유비한테 뇌물을 요구했고 유비가 대강 액수를 맞춰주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액수를 못 맞춘 거죠. 예를 들자면 뭐 도구는 뭐 천만 원을 요구했는데 한 팔백이면 안 될까? 유비는 또 이제 그렇게 협상을 하려고 했던 거고, 도구가 안 돼, 무조건 천만 원, 천만 원 준비 못하면 나 못 만난다. 이러니까 유비가 화가 나가지고 그랬던 거 아니냐 라는 설이 있고, 세 번째 설은 조금 유니크한 설인데 <laughs> 어떤 설이 있냐면은 알고 봤더니 그 도구가 청렴한 사람이죠. <laughs> 그래서 유비가 먼저 나서가지고 뇌물을 주겠다라고 했는데 도구가 얘 뭐야 하면서 거부를 하니까 유비가 아차 싶어가지고 그냥 도구를 두들겨 패고 도망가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설도 있긴 있어요. 하여튼 뭐 이제 세 가지 설이 있는데 뭐가 맞는지는 정확하게 몰라요. 근데 여러 가지 정황상 아마 나관중이 말했던 게 맞는 것 같긴 해요. 그냥 정황상으로 봤을 때는 당시 이제 매관 매직 이런 것들이 굉장히 성행했던 시기다 보니까 아마 이제 유비가 이런 것 때문에 좀 화가 나가지고 도구를 매질하고 도망을 쳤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도구를 매질한 게 장비가 아니고 유비였다는 겁니다. 의외로 유비가 한 성격하는 인물이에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유비가 관우 장비 같은 당대 최고의 맹장들을 거느리고 다니고 있고 황건적을 토벌하겠다고 지방에서 의병들을 모집을 했단 말이죠. 그런 의병들을 모집을 했는데 만약에 실제로 유비가 우리가 상상하는 이미지처럼 뭐 체격도 작고 어저비에 멸치에다가 그죠? 뭔가 이제 목소리도 작고 카리스마도 없어 보인다. 그냥 사람 좋은 옆집 아저씨다. 그러면 누가 이거 따르려고 하겠냐 이거죠, 난세에. 근데 이런 사람들을 데리고 다닐 정도면은 유비는 나름대로의 풍채도 있고 카리스마도 있고 통솔력도 갖추고 있는 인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유비란 인물이 소설에서 말하는 것처럼 마냥 사람 좋은 옆집 아저씨는 아니더라. 실제로 이 유비에 대해서 가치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대 각 군웅들은 한 번씩 유비를 다들 이제 스카우트 해보려고 노력을 해요. 하지만 유비의 특징 중 하나가 뭐냐면은 쉽게 스카웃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일화가 뭐냐면은 어, 유비하고 조조가 연합을 해가지고 여포를 쓰러뜨리고 그때 이제 허창, 임시 수도였죠. 허창으로 귀환해서 유비가 잠깐 이제 중앙정계 생활을 해요. 이때 이제 좌장군이란 벼슬도 받고 그랬었는데 당시 조조가 유비에 대해서 높게 평가를 하면서도 굉장히 경계를 했대요. 그러면서 이제 조조가 어느 날 유비의 속을 떠보기 위해서 유비를 불러다 놓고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죠. 천하의 최고의 영웅이 누가 있을 거 아니야? 내가 볼 때는 천하 제일의 영웅은 여기 있는 나하고 유비 당신밖에 없는 것 같다. 라고 했을 때 유비가 어떤 반응을 보일 것인가, 이걸 이제 한번 테스트해볼 목적이었죠. 자, 근데 여기서 유비가 유명한 이야기죠. 갑자기 벼락이 치니까 그 벼락 소리에 맞춰가지고 젓가락을 떨궈서 음, 겁을 먹은 것처럼 겁쟁이처럼 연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조조가 유비에 대해서 방심을 하게 되었고, 결국 유비는 나중에 이제 조조의 뭐 속된 말로 뒤통수를 한 대 치고 <laughs> 떠나게 되었다라는 그런 이제 소설 속의 이야기가 있는데, 이거 진짜 아니야? 어, 이것도 사실입니다. 이것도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인데, 이걸 통해서 보면요, 오히려 실제 역사 속에서의 인물로 놓고 보면요, 조조하고 유비하고 좀 반대예요. 조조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미지하고 다르게 자기 감정 표현 솔직하고 상당히 좀 직선적인 인물입니다. 그에 비해서 유비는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포커페이스. 짜증나도 참고 열받아도 참고 끝까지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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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으면서 자기의 속마음을 감추고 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터트리는, 어떻게 보면은 간웅의 이미지가 진짜로는 유비한테 어울리기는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유비에 대한 이야기를 마쳐봤는데요. 뭐 유비에 대한 이야기를 정리하자면은, 첫째, 황족은 맞기는 맞다. 다만 촌수가 너무 멀다. 두 번째, 집안이 좀 이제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가난했다고 하지만 뭐 그 정도로 가난했던 건 아니다. 돗자리 장수는 그냥 부업이었다. 세 번째, 의외로 한 성격했다. 네 번째, 포커페이스, 자기 감정을 통제하는데 능했다 정도로 볼 수가 있겠죠. 자, 삼국지죠. 위나라 세운 게 조조, 촉나라 세운 게 유비, 오나라를 세운 게 손권인데, 다음 시간에는요, 바로 이 손권 집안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